안녕하세요. 캡틴의 주식 하이킥입니다. 코스피가 드디어 이천팔백 포인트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제 꿈의 삼천 포인트까지 겨우 육 점 팔 퍼센트 정도가 남은 상태입니다. 코스피의 대마디를 깨주는 것은 항상 대장인 삼성전자였습니다. 연휴를 앞둔 오늘 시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뉴욕 증시입니다. 대통령 서명만 남겨뒀던 미국의 재정 부양책이 트럼프 대통령의 수정 요구로 혼란에 휩싸였지만 오히려 부양책 규모가 확대될 수 있다는 기대를 자극했습니다. 트럼프는 트위터를 통해 구천억 달러 규모 부양책과 관련해 부끄럽다며 개인에 대한 현금 지급을 육백 달러가 아닌 이천 달러로 상향할 것을 요구했고, 민주당은 이를 반기며 직접 이천 달러 지원금 추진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미국은 화이자 백신 일억 회분을 추가로 내년 칠월 말까지 공급받기로 해 백신 보급 기대감도 확대되었습니다. 영국과 이유의 미래관계 협상 타결이 임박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르면 크리스마스 전 합의에 이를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는 상황입니다. 미국의 주간 실업보험 청구자 수는 전주보다 팔만 구천 명 감소한 팔십만 삼천 명으로 시장 예상치인 팔십팔만 팔천 명보다 적었고, 전주에 최근 삼 개월 이내 최고치를 기록한 데서 다시 감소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뉴욕 삼 대 지수는 장중 일제히 강세를 보이며 나스닥은 장중 기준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지만 크리스마스 연휴를 앞두고 차익 매물이 장막판 쏟아져 나오며 상승분을 일제히 반납했고 나스닥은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의 십이의 빅스는 삼 점 칠 퍼센트 하락한 이십사 점 이삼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다음은 우리 시장 보겠습니다. 뉴욕 증시의 혼조세에 우리 시장은 소폭 상승 출발하였습니다. 영 점 일 퍼센트 상승 출발한 코스피는 초반에 외인 매수 기관 매도 진행으로 상승권에서 다소 경계감을 보이는 오전장을 보낸 뒤에 기관이 강력하게 매수를 진행하자 오후 들어 삼성전자의 급등이 나타나며 두 시 삼십사 분경 이천팔백십이 점 일육 포인트까지 사상 최고가를 높인 뒤에 이천팔백육 점 팔육 포인트 일 점 칠공 퍼센트 급등한 양봉으로 장중 및 종가 기준으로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며 이천팔백 시대를 열게 한 주역은 역시 삼성전자였습니다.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 출발한 코스닥은 장 시작 직후에 하방 변동성을 이렇게 잠시 보인 후에 외인기관 양매수가 아주 강하게 유입되며 상승권을 진행했지만 연휴를 앞둔 개인의 매물과 양도세 회피 매물로 상승 탄력은 크지 않았고, 한 시 삼십 분부터 개인의 하방 매도가 강해지며 상당한 하방 변동성을 보이기도 한 뒤에 구백이십팔 점 육팔 포인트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한 양봉으로 마감하며 이틀 연속 이십일선을 지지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코스피에서 외국인은 천백육십칠억 매수, 기관은 육천삼백구억의 강한 매수를 보였고 코스닥에서 외국인은 삼천삼십일억 매수, 기관은 삼천이십오억 매수를 기록했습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은 코스피 구십 점 팔 퍼센트, 코스닥 팔십팔 점 오 퍼센트이고 거래대금은 코스피 십구 점 칠조, 코스닥은 십사 점 이조의 규모를 보였습니다. 성탄 연휴와 대주주 양도세 회피 심리가 개인들에게 극대화되는 오늘 양시장에서 외인기관은 강하게 매수로 받아냈고 특히 코스닥은 제약바이오의 강세와 외인기관의 강매수가 모든 조건을 갖추어줬지만 상승 탄력은 약했습니다. 우리 시장 장중에 아시아 증시는 일본, 대만 강세, 중국, 홍콩 약세 등 혼조세를 보였고 미국 선물은 초반 약세에서 강세로 전환했습니다. 일 점 구 원 하락 출발한 원달러는 사 점 구 원 하락한 천백삼 점 공 원의 음봉으로 마감했고 영 점 삼육 퍼센트 상승 출발한 선물은 이 점 삼일 퍼센트 급등한 삼백칠십사 점 일공 포인트의 양봉으로 외인 매도 기관 매수입니다. 일 점 팔육 퍼센트 하락 출발한 코스피 빅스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한 이십일 점 오삼 포인트의 양봉 마감입니다. 코스피 대형은 삼성전자가 장중에 육 점 육삼 퍼센트까지 급등한 칠만 팔천팔백 원을 기록하며 팔만 원에 바짝 다가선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코스피의 이천팔백 시대를 열어준 삼성전자는 시총이 사백육십사조를 넘기며 코스피 전체 시총의 이십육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합니다. 오늘 종가는 삼성전자의 액면 분할 전후로는 한 주당 사백육십육만 팔천 원이 됩니다. 하이닉스, 엘지전자, 현대차, 삼성 에스디아이, 포스코, 엔씨소프트는 각각 일 퍼센트대 강세를 보였고 셀트리온은 이 퍼센트대 약세입니다. 코스닥 대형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일 퍼센트대 약세, 에이치엘비의 영 점 칠팔 퍼센트 약세를 제외하고는 일제히 대형주들은 강세를 보였고 알테오젠과 제넥신은 사 퍼센트대, 메드팩토는 칠 퍼센트대 강세로 코스닥 바이오의 강세를 이끌었습니다. 어제 하한가를 기록한 대웅은 십이 퍼센트대, 대웅제약은 오 퍼센트대, 현대바이오는 십이 퍼센트대 폭락을 이어갔고 어제 상한가 후에 윗꼬리를 달며 마감했던 강스템 바이오텍은 육 퍼센트대 하락을 보였습니다. 특징주로는 삼 연상 등 최근 오 일 동안 삼백이십사 퍼센트의 초급등을 보였던 이재명 테마인 동신건설은 오늘도 상한가로 출발한 뒤에 아침 열 시경 급작스럽게 하한가에 진입하며 하루 변동폭 육십 퍼센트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테마로는 탄소 배출권과 여행, 항공 등이 강세를 보였고 자율주행이 차익 약세를 보였습니다.
에이치엘비 바로 보겠습니다. 엘생의 파이로티닙 글로벌 삼상 한국 식약처 승인 이슈로 이 점 이삼 퍼센트 상승 출발한 에이치엘비는 수급은 모든 것에 선행한다는 말을 다시 증명하듯이 최근의 특정 하방 매물이 오전부터 장중 내내 하방으로 출회되며 수급을 차단했고, 오후 들어 특유의 개인 하방 매물까지 동반으로 나타나며 최근의 하락 기간 동안과 똑같은 장막판 저점을 낮추는 패턴을 보이며 영 점 칠팔 퍼센트 하락한 음봉 마감으로 최근 구 거래일 중 음봉 일곱 개, 최근 십 거래일 중 구 일 하락을 보였습니다. 장중 변동폭 삼 점 사오 퍼센트, 평균가 팔만 구천팔백오십육 원입니다. 어제의 백구 퍼센트인 팔십육만 주의 정규장 거래량을 보였습니다. 프로그램은 장중에 지속적으로 매수 유입되며 지지력은 제공해줬지만 메리츠 계좌의 매물과 개인 하방 매물을 극복할 힘은 없었습니다. 주봉은 삼백칠십오만 주의 거래량으로 삼 점 사칠 퍼센트 하락한 음봉입니다. 현재까지 십이월 월봉은 이 점 이 퍼센트 하락한 윗꼬리 음봉 상태입니다. 시월 중순의 이 박스의 저점인 팔만 팔천이백 원을 위협하지는 않았지만 근접한 상태입니다. 지금의 상황을 만든 것은 특정 하방 수급의 연이은 매도가 호가창을 장악하고 그로 인해 담보 부족이나 긴급자금 인출 등 불가피하게 매도해야 할 상황인 개인 물량이 반등을 기다리다 기다리다 장 후반 집중되는 패턴이 나오고 있고, 매수 대기 물량들은 이러한 하방 수급 이벤트가 끝나는 날의 반등을 확인하겠다는 전략으로 전혀 유입되지 않는 악순환의 연속입니다. 거기다 연내 엔디에이 신청이라는 이야기를 한 뒤 그에 대한 부연 설명이 없는 상황이라 지연이면 폭락일 거라는 개인들의 불안 심리까지 이 상황의 반전을 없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까지 엘비의 수급 상황입니다. 월요일인 이십팔 일은 대주주 양도세와 배당 기준일입니다. 엘비는 메리츠와 개인의 대주주 회피 대량 매물 출회가 종료되는 날이 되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점은 월요일 오후의 주가가 가장 저점일 것이라는 인식이 생기며 저가 매수세가 적극적으로 유입될 수 있을 가능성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 인식으로 만약에 오늘까지 특정 하방 매물이 대부분 소화되었다면 월요일 오전부터 수급이 바뀔 수 있게 되고, 월요일까지 그 수급이 진행된다 하더라도 월요일 오후장에는 수급이 반전이 나타날 수 있고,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사항은 매년 있어왔던 상황이기도 합니다. 지금으로서는 회사에서 엔디에이 신청 지연에 대해 연내 공지를 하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해를 넘기는 것이 더 바람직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도 다시 한번 수급은 모든 것에 선행한다는 것을 실감하는 기간입니다. 파이로티닙의 비소세포암 글로벌 삼상 한국 식약처 승인의 주체로서 오 점 삼이 퍼센트 강한 갭 상승 출발한 엘생은 장 시작 후에 시초가 위의 형성 시간이 거의 없이 음봉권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엘비의 눈치를 보는 게 역력하게 장중에 거래량 없이 상승폭을 반납하다 최저가로 음봉 마감하였습니다.
장중 변동폭 사 점 구사 퍼센트, 평균가 이만 육천팔백사십팔 원입니다. 어제의 백삼십칠 퍼센트인 백팔만 주의 정규장 거래량을 보였습니다. 주봉은 오백삼만 주의 거래량으로 삼 점 팔이 퍼센트 하락한 윗꼬리 음봉이고 십이월 현재의 월봉은 보합 긴 윗꼬리 음봉 도지입니다. 엘생으로서는 최근의 추세에서 반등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좋은 이슈였지만 역시 엘비의 수급 부진으로 인한 계열 연동성의 발목을 잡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만 육천에서 이만 팔천까지 이 박스 안에서 엘비의 수급 이벤트가 끝나기를 기다리는 모습으로 다소 답답함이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파워도 어제 이탈한 천이백구십오 원을 삼 점 일사 퍼센트 갭으로 회복한 출발을 했지만 계열 연동성에 자유로울 수 없어 갭 상승분을 다 반납한 보합 음봉으로 마감했습니다. 주봉은 삼 점 공사 퍼센트 하락한 음봉이고 십이월 현재의 월봉은 삼 점 사일 퍼센트 하락한 음봉 상태입니다. 천이백구십오 원 회복 실패는 아쉽지만 역시 계열 연동성을 극복할 수는 없었습니다. 대주주인 엘생의 이슈와 나노젠과 코로나 백신 및 치료제 개발에 나선다는 자체 이슈를 가진 에이치엘비제약도 사 점 공팔 퍼센트 상승 출발해 오 점 구육 퍼센트까지 고점을 높였지만 역시 계열 연동성이 발, 발생하며 만 육천삼백오십 원 라인의 회복 안착에 실패했습니다. 주봉은 오 점 오칠 퍼센트 상승한 양봉으로 직전 이 주간의 장대 양봉을 일단 멈춰 세웠고 월봉은 삼 점 오사 퍼센트의 상승 양봉 상태입니다. 에이치엘비제약이 단독 흐름을 보이다가 연동성이 커지는 것을 확인할 수는 있었습니다. 평소 주말보다 휴일이 고작 하루가 더 많을 뿐인데 연휴가 이렇게 반가운 건지 제가 살면서 처음 느끼는 그런 기분입니다. 아직 다음 주 삼 거래일이 남았지만 올 한 해 정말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주식시장 안에서 고군분투하신 지금 제 영상을 듣고 계신 여러분들은 특히 더욱 수고 많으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크리스마스 선물이 없군요. 하지만 여러분들께 이런 응원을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이십 년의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의 여러분들을 위해서 올해 고생하신 것이고 미래의 여러분들은 그 보상을 꼭 받으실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연휴 편안히 잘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저와 함께 여러분들의 성투는 계속될 것입니다. 화이팅!